자, 안녕하세요. 전 겜돌이TV의 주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또 브롤스타즈에 들어왔는데요. 자, 여기는 상자. 지금 가지고 있는 미보유 브롤러들, 애쉬, 그리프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지금 여기 보상에 제가 여기 30 넘게 갔거든요. 그럼 나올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한번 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무료부터 받아주고요. 무료 대형 상자 갑니다. 아, 역시 안 나왔고요. 이것만 안 까면 없어지기 때문에 그냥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무것도 안 나왔고. 오! 우와! 가젯! 자, 스튜 가젯 하나 나왔고요. 우와, 러프스테런 가젯. 우와, 파이퍼 스타파워 가젯 3개가 나왔어요. 우와, 팸 가젯. 오, 많이 나오는데. 우와, 데릴 가젯. 에이, 데릴 스타파워. 우와, 그리프! 그리프 떴고요. 그 다음에 현재 시즌으로 가기 전에 이전 시즌 가줍니다. 제가 여기서도 안 까놨거든요. 또 제가 징글징글하게 모아놓잖아요. 일단은 뭐 대형 상자, 브롤 상자부터 까봅시다. 나올 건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가 상자가 그래도 나올 확률이 가장 높긴 한데, 이것도 브롤 상자 같은 거는 확률은 낮긴 한데 뭐 어차피 나중에 깔 일이 없으니까 그냥 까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형 상자, 브롤 상자, 대형 상자, 대형 상자. 아무것도 안 나왔죠? 아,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, 대형 상자. 아, 제발 나와라. 오케이. 아, 스파이크 가젯. 뭐라도 뜨면 좋거든요, 일단. 자, 나와라, 나와라, 나와라. 지금 저는 애쉬를 노리고 있습니다. 슈퍼셀, 이거. 아, 그리프 하나 떴다고 안 주는 건가? 그리프 하나 떴다고 안 주는 건가요?
그리프밖에 안 줘, 진짜? 진짜 그리프밖에 안 줘? 와, 진짜 그리프밖에 안 줬네요. 일단 혹시 모르니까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콜레트 스타파워. 뭐 이거는 제가 노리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쉽게 그냥 패스해주고. 오, 하드코어 가젯. 오, 이건 그래도 좀 갖고 싶었던 건데. 아, 나와라 제발. 애쉬, 애쉬, 애쉬. 아, 이게 또 떠야 좀 재미가 있는데, 이거를 슈퍼셀 이거를 슈퍼셀 이거를 이걸 슈퍼셀 안 줘? 안 줘 이거? 애쉬 안 줘? 이전 시즌 것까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슈퍼셀 이거 애쉬 안 줘? 아, 왜 가젯만 줘? 애쉬 왜 안 줘? 아, 왜 이것만 줘? 왜 애쉬 안 줘? 와, 슈퍼셀 너무하다 이거 진짜. 아, 가젯 같은 건 필요 없으니까 좀 제발 애쉬만 좀 줬으면 좋겠는데. 오케이! 애쉬가 떴습니다. 역시 슈퍼셀은 아직 나를 버리지 않았어. 역시 아직 저를 버리지 않았습니다. 애쉬한테 풀로 다 줄게요. 오, 아직 매상이 많이 남았네. 제가 아직 골드도 남아 돌고 하니까. 어? PP 더 없나? PP 없수? 없네요. 자, 여태까지 뜬 거 한번 봅시다. 위에서부터 내려가 보면 스튜 가젯, 파괴적 돌진, 그 다음에 팸 가젯, 고철 처리기, 자, 파이퍼 스타파워, 그 다음에 에드거 가젯 하드랜딩이랑, 아니지, 스타파워 하드랜딩이랑, 자, 여기 하드코어 일단 떴고요. 그 다음에 스파이크의 자연의 신비, 여기 레온 가젯, 뭐 게일 가젯, <clears throat> 일단 러프스 대령 가젯이랑 떴고요. 애쉬부터 업그레이드를 아, 일단 8레벨까지는 찍었고요. 그리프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Ka-ching! Open for business.
자, 그리프는 바로 만렙까지 찍어줬습니다. 일단 오늘 메인은 애쉬이기 때문에 애쉬로 한번 쇼다운 플러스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프는 나중에 영상을 한번 더 찍도록 할게요, 그냥. 아, 일단은 이거는 좀 마음에 안 드는데, 상자 깔 때 오래 걸리는 거 제가 좀 싫어하거든요. 이동 속도도 저한테 안 맞고. 이것까진 괜찮아요. 여기에 아이고, 알아서 찾아가서 죽여올 겁니다. 제가 걔네들이. 티가 일로와 일로와 이리온 이리온. 아, 한방 아니네. 오, 이 정도면 쓸만하네요. 못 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필수니까 꼭꼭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보겠습니다. 안녕.